고객응대에 불친절한 근로자, 무작정 징계한다? 감정노동이란 자신이 실제 느끼는 감정과는 무관하게 직업상 적합하다고 여겨지는 혹은 사업장에서 요구하는 감정만을 표현하여 소비자를 만족시켜야 하는 업무를 말합니다. 통계에 따르면 이천이십 년 기준 백화점이나 마트의 판매원, 항공기 승무원, 콜센터 및 고객센터 상담원, 간호사, 보육교사 등 감정노동자의 수는 천이백만 명에 이른다고 합니다. 기업 내 고객관리에 대한 구체적인 매뉴얼이나 지침이 존재한다고 하더라도 실질적인 고객응대는 결국 사람이 사람을 대하는 일이기 때문에 가끔은 근로자의 불친절이나 부적절한 대응, 혹은 상대방의 오해 등으로 민원이 발생할 수 있는데요. 다만 이러한 민원이 한두 차례가 아니라 여러 차례 지속적으로 발생하는 경우라면 근로자의 친절 의무가 강조되는 사업의 특징 및 이와 관련한 취업규칙이나 상벌규정 등을 토대로 징계처분이 내려질 수 있다는 점 유의하셔야 합니다. 불친절 고객응대로 인한 징계해고 정당성 요소. 근로자가 불친절한 고객응대를 하게 된 동기가 무엇인지 여부, 불친절 고객응대 내용 및 그 정도, 고의성이 있는지 여부, 근로자의 비위행위로 인하여 기업이 입은 피해 정도, 근로자의 직무능력 향상을 위한 사용자 및 근로자의 노력 여부 등 구체적인 사실관계를 종합적으로 살폈을 때 사회통념상 더 이상 근로관계를 유지할 수 없을 정도의 귀책사유가 근로자에게 있음이 인정되는 경우라야만 그 정당성이 인정될 수 있습니다. 전화 상담이 주 업무인 위 사건의 근로자는 사내 취업규칙, 상벌지침 및 불친절 관리 규정에서 규정하는 불친절 고객응대 행위로 인해 사용자로부터 징계해고 처분을 받게 되었습니다. 해당 근로자는 징계양정의 과도함을 주장하며 부당해고 구제 신청을 제기하였습니다. 이에 노동위원회는 징계 사유가 인정되나 인정되는 비위행위에 비해 징계양정이 과하여 부당한 해고에 해당한다고 판정한 사건이 있었습니다. 해당 사건 또한 징계양정의 적정성 여부가 주요 쟁점이 되었습니다. 구체적인 판단 근거는 다음과 같습니다. 가. 징계 사유의 정당성 여부. 근로자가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십오일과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십육일 행한 불친절 고객응대 행위는 취업규칙. 나. 징계양정의 적정성 여부. 첫 번째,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십오일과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십육일 불친절 고객응대 행위는 상담 과정에서 고객이 근로자의 감정을 상하게 하는 말을 하자 이에 답하는 과정에서 우발적으로 발생한 것으로 근로자에게만 책임을 묻기 어렵다는 점. 두 번째, 불친절 상담의 내용을 볼 때 그 비위행위의 정도가 중하다고 볼 수 없는 점.
세 번째, 근로자가 이천십이 년 십이월 십일부터 이천이십일 년 유월 삼십일까지 약 구 년간 근무하며 징계 또는 별점을 받은 사실이 없다는 점, 근로자의 불친절 고객응대 행위로 인하여 회사에 손해가 발생한 바도 없다는 점 등에 비추어 볼 때 근로자의 비위행위에 비하여 해고는 사회통념상 현저하게 타당성을 잃어 징계권자에게 맡겨진 징계재량권을 남용한 것으로 판단된다. 아. 징계 절차의 적법성 여부. 사용자는 근로자에게 소명의 기회를 부여하였고 인사위원회의 심의 의결을 거치는 등 징계 절차 관련 규정을 준수하였으므로 근로자에 대한 징계 절차는 적법하다. 초심의 판정단은 근로자의 불친절 고객응대 행위가 징계 사유에 해당한다고 인정하면서도 근로자는 이천십이 년 십이월 십일부터 이천이십일 년 유월 삼십일까지 약 구 년간 징계를 받은 사실이 없고 이천이십일 년 오월 십일일 이전 불친절 관리 규정에 의한 벌점을 받은 사실이 없는 점, 사용자는 근로자가 이천이십일 년 오월 십일일부터 십일월 십육일까지 약 육 개월간 불친절 벌점을 연속으로 받았다는 사실만으로 해고한 점 등을 종합하여 징계해고는 그 양정이 과도하여 부당하다고 판정하였습니다. 이후 사용자 측의 재심 신청으로 이루어진 중노위의 판정에서도 앞선 초심의 판정이 그대로 유지되어 징계해고는 사회통념상 현저하게 타당성을 잃어 징계재량권을 남용한 것이라고 판정하였습니다. 노무법인 로엔이 함께하겠습니다. 불친절 고객응대 및 고객 민원을 사유로 하는 징계의 정당성은 여러가지 제반 사정에 따라 얼마든지 다른 결과가 도출될 수 있는 바, 전문가의 정확한 진단과 해결 방안을 찾으시길 바랍니다. 노무법인 로엔과 함께하시길 권해드립니다. 부당해고 구제 신청 전 꼭 해보세요. 노무법인 로엔이 직접 개발한 무료 해고 확률 계산기로 나의 부당해고 사건의 승소 확률을 알 수 있습니다. 자세한 방법은 해고 확률 계산기 사이트 파시블러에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